네, 안녕하십니까. 아트정 패밀리 군단입니다. 오늘 산행할 곳은 네, 성주산이라는 곳이고요. 한남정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수려사, 수려사 쪽으로 올라갈 건데, 에, 코스가 아마 한 시간 내외 될 것 같습니다. 어, 뭐 아주 가벼운 산이라서 금방 올라왔다 내려와서 맛있는 걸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네, 수려사 주, 주차장에서 바로 어, 수려사는 이쪽인데? 소래산 둘레길, 수려사 쪽으로 가는 건 같은데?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? 자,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초입부터 엄청난 계단이 기다리고 있네요. 관절 운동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국민체조 하고 올라갈까요? 날씨가 영하 구 도 정도 되는, 네, 설 명절 시작하는 첫날인데요. 하, 네, 아침에 좀 늦잠 자고 천천히 나왔습니다. 아, 오픈되어 있는 전경이 없다고 본 것 같습니다. 아, 주차장에서 한 십 분 올라온 것 같은데 벌써 성주산 정상인가요? 아... 한남정맥 성주산 정상 도착했습니다.
하, 촬영 분량이 너무 없어가지고 네, 올라오는 아트장 패밀리 군단을 찍고 있습니다. 하, 어, 첫째 달려라 한님 컨디션이 안 좋아서 가벼운 산으로 골랐는데 잘 골랐네요. 아주 가볍습니다.